그 다음에 또 하는 질문이 뭐냐면요. 마스터 과정만 수강하면 저 초보인데 경험 없는데 바로 창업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
그렇죠. 네.
네, 창업할 수 있나요? 우리 이제 교육 과정을 내용을 보고 하시는 분들 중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마스터 과정이 아파트 중개에나 적합한 것 같고 아파트 외에 뭐 창고, 공장, 토지 뭐 이런 거, 지산 이런 데는 내용이 과정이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같은 맥락에서 조금만 덧붙여 주시면 설명을.
저도 그 상담을 들었어요.
되게 많이 그쵸?
네, 들었는데 이게 참 이게 잘 모르시니까 하는 <laughs> 질문입니다.
음. <laughs> 그러니까요. 음.
자, 예를 들어 보면 <laughs> 아파트에서 물건과 고객하는 확보하는 방법이랑 상가에서 물건이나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, 어, 토지 중개를 하는 데 있어서 물건이나 공, 그 물건이나 손님을 확보하는 방법, 공장, 지식산업센터 다 마찬가지입니다. 중개 대상물이 바뀌었다고 해서 물건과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맥락이 다 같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되는데 비단 아파트 설명을 제가 많이 해요.
많이 하죠.
수업 시간에.
맞아요.
아파트 설명을 많이 하는 이유는 다른 데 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아파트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파트 설명을 많이 한다 생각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계시는데 마스터 과정 수강하시는 분들은 그런 얘기 하지 않으세요. 실제 해보신 분들은. 왜 그러냐면 특히 아파트를 설명을 많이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. 다른 중개 대상물은 개별성과 특수성이 매우 강합니다. 그래서 물건 자체가 가치는 개별성과 특수성에 따라 가치가 다르게 부여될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가치를 설명하고 설득하고 계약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반면 무엇이 어렵냐면 거래 동향과 가격, 시세를 파악하는 데 오히려 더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. 개별성과 특수성이 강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요, 아파트 중개는 개별성과 특수성이 없어요. 예를 들면 백일 동 백일 호하고 백일 동 이백일 호가 뭐가 다릅니까? 똑같거든요. 이 안에서 계약이라는 걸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이 어렵다면 더 어려운 부분이에요. 그래서 대신 시세를 확인하고 거래 동향을 확인하는 건 훨씬 쉽죠. 실거래가 신고 들어가 보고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동향만 보면 아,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하는 건데요. 중요한 건 이거예요.
실거래가 신고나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은 우리 고객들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. 따라서 공인중개사가 아는 건 당연한 일인 거예요. 그러면 공인중개사, 중개를 일선에서 하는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그것, 나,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는 얘기죠. 그래야 계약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개별성과 특수성이 강한 매물을 위주로 설명을 하면 그 매물이 사라지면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어요. 그러나 아파트를 위주로 설명을 하게 되면 개별성과 특수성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설명하고 풀어나가야 될 깊이가 훨씬 더 깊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중개대상물에 따라 방법이 다른 게 아니다. 전부 다 동일하다. 그런데 아파트를 위주로 설명을 많이 하는 이유는 일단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오히려 더 개별성과 특수성이 없기 때문에 설명을 하고 계약을 체결하는 데까지 과정에 있어서 더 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. 그 부분 때문에 아파트에 집중하는 것 뿐이지 아파트만을 위한 교육은 단연코 아니라는 거, 네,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맞습니다. 사실 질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오히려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초보이신 분들이 많아요.
맞아요.
중개업을 하시는 분들은 보면 이제 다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아니까는 그 얘기가 없는데, 초보이신 분들은 사실 다른 곳에서 공장 중개니 상가 중개니 토지 중개니 이렇게 다른 타이틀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는 질문이 뭐냐면요. 마스터 과정만 수강하면 저 초보인데 경험 없는데 바로 창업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
그렇죠. 네.
네, 창업할 수 있나요?
어, 오히려 네오비 마스터 과정 안에서는 창업을 하지 말라고 뜯어 말리고 있는 <laughs> 상황입니다. 네, 강의를 어느 정도 수강하시다 보면 중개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내가 매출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, 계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쌓이게 되죠. 그리고 내 옆에 동기들 중에 개업 공인중개사 동기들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좀 답답하거나 어려움이 있거나 하면 물어볼 곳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을 막 얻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그랬죠. 개업 공인중개사가 되기 전에 철저하고 확실하게 사전에 준비하고 창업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성급하게 막 창업으로 나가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네오비 마스터 과정에서는 오히려 창업하지 말라고 뜯어 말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강의가 어느 정도 종반부에 이르게 되면 자, 이제는 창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준비하셔도 될 때입니다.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오히려 마스터 과정을 수업을 들었는데 아, 내가 창업하기 어려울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개인적인 성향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들, 현실적인 여건들이죠. 뭐 창업 자금이라든지 이런 식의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면 소속공인중개사로 취업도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특히 특징이 뭐냐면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을 수료하시고 그 수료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제출하게 되는 과제들, 그리고 이력서와 자소서 이렇게 들고 여러분이 취업하고 싶은 어떤 <laughs> 사무실이든 들고 가셔서 저 네오비 수료했습니다. 저 여기서 일해보고 싶습니다. 라고 이야기하면 어지간하면 없는 자리도 만들어주는 게 요즘 추세다. 그만큼 중개업 시장에서 인정받는 교육과정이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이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창업할 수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믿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그 다음에 또 물으시는 게 저 장롱 면허, 면허증? 장롱 자격증이라서 너무 오랫동안 다 까먹었어요. 정말 다 까먹었는데 이 수업을 듣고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제가 이 질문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공인중개사의 합격 점수와 부동산 중개업에서의 매출액은 상관관계가 있을까요? <laughs> 없습니다.
없어요. <laughs>
없습니다. 자, 즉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부한 내용은요, 중개실무에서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공인중개사 자격증만 있으면 공부한 지 아무리 오래되었다 하더라도 전혀 상관없이 네오비 마스터 과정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까먹고 잊어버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에 대해서는 강의 시간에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꼭 필요한 내용만 콕콕콕 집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. 그것만 따라오셔도 돼요. 자, 그래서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죠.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이 자격증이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무자격자 양성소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꼭 가지고 계셔야 한다라는 부분을 계속 강조드리고 있고요. 자격증만 있다면 다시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열심히 공부해보겠다, 노력해보겠다 라는 각오만 가지고 오시면 나머지는 네오비에서 충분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장롱 면허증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오시기만 하면 도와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 걱정이 또 나이 많으신 분들, 음. 이분들이 아무래도 요즘 시대가 아이티다 보니까 컴퓨터 관련해서 작업하는 게 많잖아요. 음. 컴퓨터를 너무 못하는데 네오비 마스터 과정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? 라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하세요. 교수님 이제 교육을 설계하신 분으로서 어떻게 보시나요?
자, 일단 컴퓨터라는 부분에 대한 생각을 먼저 다시 해야 돼요. 일단은 컴퓨터라는 것은 결국 말 잘 듣는 무보수 직원을 고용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입니다. 따라서 컴퓨터를 잘 다루는 것과 컴퓨터를 다루지 못하는 것은 효율, 경쟁력 측면에서 엄격하고 현격한 차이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요. 따라서 컴퓨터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. 제가 이 교육과정을 디자인을 하면서 처음에는 컴퓨터를 못하시는 분들 입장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. 그런데 이제 강의가 지금 십 년째 진행되고 있잖아요. 강의를 하면서 컴퓨터 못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잘 원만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한 결과, 컴퓨터를 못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옆에서 한번 알려준다고 해서 절대 잘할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이분들은 꼭 필요한 게 이해가 될 때까지, 익숙해질 때까지 한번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 하는 건데요. 옆에서 누군가가 내가 익숙해질 때까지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당장 컴퓨터 하다가 막혀서 자제분들한테 물어보면 자제분들 반응이 어떤가요? <laughs> 자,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결국은 컴퓨터라는 부분은 반복적 학습을 통해서 익숙해지고 숙달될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본다면 결국 컴퓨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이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학습하는 방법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네오비에서는 오 년 전부터 네오비 어, 스마트 중개기법이라는 온라인 과정을 만들었어요. 이 온라인 과정은 일반인에게도 물론 원하시면 네, 수강할 수 있지만 참고로 네, 공인중개사들이 부동산 중개 업무를 하는데 꼭 필요한 컴퓨터 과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를 위한 최적화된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스마트 중개기법이라는 온라인 과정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하시면서 관련된 부분이 익숙해지도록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컴퓨터에 대한 두려움은 모두 다 떨쳐버릴 수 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실제 얼마 전에 수료식 할 때 여쭤봤어요. 네오비 과정에서 뭐가 제일 어려웠어요? 그다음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가장 보람을 느꼈어요? 그런 것들을 제가 여쭤봤거든요. 그랬더니 연세 드신 분들은 역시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제 더 이상 컴퓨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. 제가 처음에 네오비 올 때는 컴퓨터 때문에 걱정을 참 많이 했는데 지금은 블로그로 글도 잘 쓰고 유튜브까지 찍어서 올릴 수 있을 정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보람됩니다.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.
자, 네오비에서는 그런 분들이, 컴퓨터에 약하신 분들이 네오비 마스터 과정을 수강하셔서 나가실 때는 어느 정도 능력자가 <laughs> 되어서 수료하신다는 것을 수없이 많이 봤기 때문에요. 그런 걱정은 크게 안 하시고 걱정 붙들어 매시고 그리고 오셔도 되겠습니다.